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이월 십칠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무리가 배 한 척 외에 다른 배가 거기 없는 것과 또 어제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더니 그러나 디베랴에서 배들이 주께서 축사하신 후 여럿이 떡 먹던 그곳에 가까이 왔더라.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이월 십칠일 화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폭풍 속에 오신 주님. 어둠 밤 제자들이 폭풍 속에서 두려워할 때 예수님은 물 위를 걸어 그들에게 오십니다. 또한 무리에게는 기적의 떡이 아닌 생명의 떡을 찾아야 함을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님은 폭풍의 한가운데 있는 제자들을 찾아오십니다. 제자들이 칠흑 같은 밤바다에서 힘겹게 노를 젓고 있을 때 예수님은 물 위를 걸어 그들 곁으로 오셨습니다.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 그 한마디는 폭풍을 재우고 무너진 마음에 평화를 일으켰습니다. 예수님은 멀리서 바라보시지 않고 우리 인생의 풍랑 속으로 직접 들어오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인생이라는 배가 무사히 소망의 항구에 이를 수 있도록 오늘도 풍랑이 있는 우리 삶으로 찾아오십니다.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인지 묻자 하나님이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답하십니다. 인간은 무언가를 해야만 하나님께 인정받는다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이 이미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완성된 사랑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을 행하고 싶다면 먼저 주님을 믿고 주님의 말씀과 사역을 겸손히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무리는 예수님을 다시 찾기 위해 갈릴리 바다를 건넜습니다. 그들의 발걸음은 신실한 믿음이 아니라 기적의 흥분을 다시 경험하려는 열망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러나 표적은 신앙의 목적이 아니라 방향을 가리키는 표지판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표적이 가리키는 분을 놓칠 때가 많습니다. 신앙의 여정은 놀라운 사건을 수집하는 길이 아니라 사건 너머의 주님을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오늘 우리는 표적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찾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분이 주신 기적만을 쫓고 있습니까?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마땅히 따라야 하지만 왜 따르는지 점검해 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라온 무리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떡을 바라고 따라온 그들의 동기가 잘못됐다는 지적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며 바랄 것은 썩을 양식이 아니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즉 예수님의 말씀과 존재 자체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주님을 찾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폭풍이 몰아치는 칠흑과 같은 밤바다에 찾아오신 예수님, 예수님은 저 멀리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 가장 가까운 곳에 바로 그 곁에 함께 동행하시며 그 풍랑 가운데 있는 우리들, 두려움과 떨림으로 늘 긴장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다가오셔서 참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는 참 좋은 친구 되신 예수님이신 것을 찬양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 곁에서 따스한 손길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예수님보다 때로는 기적, 이적을 바라며 그 표적을 보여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런 연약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 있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표적이 아니라 주님만을 따르는 그 믿음으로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으로 주님의 뜻에 참여하게 해주셔서 이 땅에 그 거친 파도를 헤치며 나아갈 때에 이적과 기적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으로 당당히 맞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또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더욱더 확장하는 일에 우리 모두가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